안녕하세요. 오늘은 핫초코 만들기를 할 건데요. 준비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어, 고동색 물감, 그 다음에 서클 이런 거 이쑤시개, 다음에 목공 접착제, 그 다음에 주제와 경화제, 그 다음에 서클판, 그 다음에 서클 그릇, 이거는 머그컵이에요. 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클 종이를 놔두고 다음에 주제와 경화제를 짭니다. 네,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는 어, 경화제, 여기에는 주제를 했고요. 다음에 목공 접착제, 다음에 고동색 물감 이렇게 짜줬습니다. 일단은 얘네들이 썼고요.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걸로 색을 맞춰주는데요. 이 물감, 고동색 물감이 좀 많이 필요해요. 색깔이 거의 아메리카노 색깔을 나와야 돼요. 핫초코를 할 건데 왜 아메리카 색깔로 하냐면 어, 나중에 아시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목공 접착제를 여기다 같이 섞습니다. 색깔 보이시나요? 색깔 변했거든요. 이게 좀 진한 아메리카노 색이었거든요. 좀 덜 섞이면, 아, 여기 이 색깔이었는데 좀 변했어요. 연한 좀 갈색으로. 왜냐하면 핫초코는 초, 그거 뭐야, 약간 초코색인데 그냥 쪽 진짜 물 그냥 레진, 아, 주제랑 경화제만 경화제랑 고동색 물감만 섞어서 어, 이렇게 이런 색깔을 만들고 난 뒤에 목공 접착제를 넣으면 너무 연하고 어, 그래서 초반에 진하게 한 뒤에 연하게 해주려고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진하게 했던 것입니다. 네.
이 정도 섞었고 이제 여기에 여기 안에 넣어줄 거예요. 너무 작죠? 근데 이건 좀 너무 양이 많잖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옆에 묻지 않게 하려면 조심해야 돼서 좀 넣기가 힘들어요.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좀 채워졌어요. 조금 채워졌네요. 이렇게 안에 넣고 있다가 여기 위에 고였는 것들이 점점 아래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아무리 해도 내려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그러면 좀 내려옵니다. 이렇게 쓸어, 쓸면 좀 옆에가 다 좀 다, 다 묻잖아요. 이런 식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는 조금 진해 보이는데요. <coughs> 네, 이것으로 끝낸 게 아직 아닙니다. 색깔만 완성됐을 뿐이지. 자, 메모지 한 장을 더 준비해 주시고 목공 접착제를 이 정도 짜줍니다. 많이 사용할 건 아니라서요. 하고 이제는 좀 뾰족한 도구가 좀 필요한데요. 이번에도 꼬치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coughs> 이거를 이렇게 한 방에 좀 많이 묻히지 말고 약간 찍어서 앞에만 좀 동글동글 하듯이 일단은 여기 컵 안에 모양을 내줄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데요. 이렇게 하다가 조금이라도 틀리면 정말 실수하는 거거든요. 자기끼리 서로 색이 섞여서 힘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약간 초점이 안 맞아서 잘 안 되는데 갈색이랑 색이 섞이면 안 되고요. 무늬가 나와야 합니다. 이게 동그랗게 달팽이 모양처럼 하는 거거든요. 이거 핫초코에 어, 뭐 만화식으로 이렇게 좀 나온 거는 잘 아실 거예요. 핫초코를 만화처럼 약간 그린 거는 초코 여기 안에 이렇게 골뱅이 모양으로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흰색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쭉, 아, 무늬가 많이 없어서 좀 이상하긴 해요. 네, 어, 이게 좀 부족해서 좀 더 해봤어요. 이렇게 나왔어요.